오늘은 경남 김해에 가고 있습니다. 몇 달 전 영상 올렸던 부산 강서구 녹산동 1층 근린상가가 어제 낙찰되었더라고요. 최저매각 가격이 1억 4,700만원이었는데 총 3명이 입찰해서 2억 1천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 재밌는 것은 이 물건의 낙찰자는 창원의 주소지가 되어 있는 씨입니다. 채무자도 창원이 주소지인 씨입니다. 아마도 형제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개인적인 추측입니다. 우측 상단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내용에 관심 있으신 분은 클릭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보러 가는 경매 물건은 경남 김해시 한림면에 소재하는 대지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대입니다. 토지 면적은 120평 정도고요. 최초 감정 가격은 1억 4,200만원인데 현재 3회 유찰돼서 7,300만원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초 감정 가격의 50% 수준입니다. 경남 김해시 한림면은 부산 외곽순환고속도로 한림 IC가 있습니다. 부산 기장 IC에서 한림 IC까지 바로 올 수가 있습니다. 경매 나온 토지는 한림 IC에서 2km 정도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김해 경전철 가야대역에서 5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계획관리지역은 땅 중에서는 좋은 편입니다. 땅의 활용도가 높습니다. 건축법상 분류된 용도 29개 중에 거의 대부분 활용이 가능합니다. 단독주택이나 근린생활시설을 많이 짓죠. 공장이나 창고도 많이 짓고요. 이곳은 원래 주택이 있는 땅이었습니다. 과거 항공사진을 보니 1993년도까지도 주택이 있었는데 어느 날 주택을 없애고 나대지 상태로 만든 것 같습니다. 컴퓨터로 보면 현황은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주말에 놀러와서 텃밭으로 사용해도 될 것 같고요. 지목이 되라서 집 짓고 싶으면 언제든지 집을 지어도 될 것 같습니다. 창고나 사무실을 지어도 되고요. 언제든지 신축이 가능한 땅이니까 가격만 적당하다면 매수자를 찾는 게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굿옥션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채권자 측의 멘트를 봐도 주변 환경이 공장지대이고 창고 및 사무실 용도가 최적이라고 관심을 가져달라고 꼬시고 있습니다. 분명히 유찰된 이유가 있을 텐데 현장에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근처에 축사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자, 이 땅입니다. 대지 120평입니다. 이거 현장에 안 해보고 서류만 딱 보고 들어오면 이거 바로 대금 미납하셔야 됩니다. 자, 근처에는 공장하고 이런 것들이 많거든요. 땅 모양도 굉장히 좋은데, 자, 주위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집인 것 같습니다. 예, 저기 축사 있습니다. 축사. 저기 소 키우는 데입니다.
어느 땅 경매 나왔어요?
요 바로 밑에요.
요 공장에
아, 공장 저 밑에요.
밭으로 쓰고 있는데 거기에 그 대지잖아요.
예. 대지입니다. 요 평당 얼마 정도 합니까?
사람에 따라 갖고 다른 거 아닙니까? 사고자 하는 욕구가 있으면 <laughs> 높으면 끼고.
거래되는 그 시세가 있을 거 아닙니까?
거래가 거의 안 일어났어요. 제가 사가 들어오고 나서 10년이 넘었는데 요 바로 밑에 요거는 제가 사가 들어오고 나서 한 3년 있다가 매매됐고,
그래도 막 이 정도 여기에 한 평당 얼마 정도 되면은 뭐 구매할 만하다 이런 기준은 혹시 없습니까?
요 그 동네 한가운데 그 집 하나 있는 그게 한 60만 원, 50만 원 그 사이 아마 거래됐을 거예요. 한 3, 4년, 3년 그 정도 됐을 거예요 아마.
그래요. 아, 3, 4년 전에 평당 50만 원. 여기는 제가 와보니까 이기가 주거 공간으로는 안 맞는 것 같거든요.
그건 난 모르겠고.
아, 예.
<laughs>
잘 알겠습니다, 사장님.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유찰된 이유는 인근의 축사로 인한 악취 때문인 것 같습니다. 자, 이 냄새를 영상으로 전달해 드리지 못해서 아쉽긴 한데 냄새가 많이 납니다. 완전 특수물건입니다. 이런 부분은 현장에 안 가보고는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현장에 안 가보고 행복한 전원생활 꿈꾸시려고 입찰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처에 축사가 있는 부동산은 절대로 취득하면 안 되는 부동산인가? 결국 축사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돈을 벌기 위해서 이제 영업을 하시는 거고, 근무지에서 집까지 가까워야 될 거기 때문에 축사 근처에 집을 지으려고 할 겁니다. 또는 축사가 좁아서 공간을 늘리기 위해서 창고를 지어야 할 수도 있고요. 이 땅을 필요로 하는 수요자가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실수요자분들이 참고를 하셔야 할 부분은 이 땅은 축사가 지어지지 않습니다.
이 땅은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에 가축사육 제한구역이라고 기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은 소나 말, 돼지 같은 가축을 키우지 말라는 겁니다. 사람이 생활하려면 깨끗한 환경에서 살아야 되는데 가축을 키우면 냄새도 나고 배변으로 물도 오염되니까 더 이상 가축을 키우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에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해서 일정 수량 이상의 가축을 키울 수가 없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가축을 키우기 위한 축사를 지을 수도 없고 증축도 안 되고 가축을 키워서 사업을 하는 축산업 관련한 허가도 안 납니다. 그래서 이런 축산업을 하기 좋은 위치와 환경의 땅이 가축사육 제한구역이 아니라면 수요자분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었더라도 더 이상 신규로 허가가 안 난다는 것이지 기존의 축산업 허가를 내신 분들은 축산업을 계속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2020년부터는 축산업 허가를 내기 위해서는 가축 전염병 때문에 가축을 묻을 수 있는 매몰지도 확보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가축사육 제한구역의 범위도 확대되고 있고 축산업 신규 허가가 까다로워지고 있기 때문에 축산업 허가가 귀하게 되거든요. 축산업 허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땅이 경매로 나오면 좋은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축산 영업 허가가 낙찰자에게 승계될 수도 있기 때문에 경매로 낙찰받고 다른 사람에게 땅을 팔면서 축산업 허가를 양도하면 되는 겁니다. 승계되는지 여부는 반드시 미리 지자체에 알아보셔야 됩니다.
사고자 하는 욕구가 있으면